혹시 아이 있어요? 음. 제가 물어봤죠. 그랬더니 어, 안 그래도 아들 때문에 왔다는 거예요. 아들이 이제 막 초등학교에 들어갔다는데 어, 하굣길에 교통사고를 이렇게 목격을 했나 봐요. 이제, 이제 쓰러져 있는데 이제 좀 피가 많이 흥건하게 흘렀나 봐.
아이고, 애기가 벌써.
그날 저녁인가 부터 이 아이가 이상한 행동을 하더래. 아주 하루는 이제 점사 예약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이제 전화를 받자마자 막 온몸이 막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파. 부정이 든 사람을 오기도 전에 저희들은 그 지기로 타잖아요.
네.
지기? 네. 지기라는 게 이제 그 분의 상황을 이제 제가 느끼는 거예요. 오기도 전에. 그래서 아, 이거 보통 지기가 아니어서 빨리 오실 수 있냐고 그랬어요. 최대한 빨리 오라고. 예약 당일 딱 이제 한 남자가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. 근데 뒤에 딱 초등학교 저학년쯤 된 음, 아이가 보이는 거야. 근데 딱 보니까 아기가 팬티만 입었어요. 어, 팬티 바람에 온몸이 비망 자국도 들고 피투성이가 막 되어 있더라고. 그래서 혹시나 이, 이 남자 아이가 잘못된 건가? 라는 막 이런 막 생각이 막 겹쳐서 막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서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. 혹시 아이 있어요? 제가 물어봤죠. 그랬더니 어, 안 그래도 아들 때문에 왔다는 거예요.
왜? 왜 그러지?
그래서 아들이 이제 막 초등학교에 들어갔다는데 어, 하굣길에 교통사고를 이렇게 목격을 했나 봐요.
음.
한 남자가 오토바이에 치였는데 이제, 이제 쓰러져 있는데 이제 좀 피가 많이 흥건하게 흘렀나 봐. 그래서 사고 현장을 이 아이가 본 거예요.
아이고, 애기가 벌써.
그날 저녁인가 부터 이 아이가 이상한 행동을 하더래. 밤만 되면 애기가 갑자기 자다가 깨갖고 무릎 꿇고 잘못했다고 막 살려주세요 하고 막 이렇게 빌기도 하고, 또 갑자기 막 손톱으로 막, 막 얼굴도 막 긁고 막 벽에 막 머리를 쾅쾅 막 치받기도 하고.
아이고, 아이고.
엄청 괴로워했다는 거예요, 그 아이가.
아이고, 아이고.
방 구석을 보면서 형아 외치는데도 그 다음날 아침이 되면 아기가 멀쩡해요. 사고 현장을 목격을 했으니까 이제 충격에 이런 건가 뭐 아빠 생각에 병원도 다녀보고 약도 조금 먹여보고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렇게 해도 아기가 나아지질 않아서 귀신이라도 보는 건가 막 싶은 생각에 찾아오셨어요. 보는 건가? 막 싶은 생각. 듣자마자 이제 할머니께서 뭐라 하셨냐면 피부정이 탔다 이러시더라고요.
음.
피부정?
음,
음.
피부정?
음, 피부정. 피를 봤다고 얘기했잖아요. 심신이 미약해진 상태에서 이제 그런 거를 탄 건데 연약한 아이잖아, 마음이 강단이 약하니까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부정을 타기도 하거든요, 그렇게. 부정한 기운을 틈을 타서 이제 이 아이에게 귀신이셨구나 생각이 들었어요, 제가. 그래서 음, 제가 물었죠, 애기 아빠한테. 지금 네 아이 말고 가족 중에 어릴 때 죽은 사람 있지? 이러면서 내가 그렇게 말이 나가더라고요.
어.
한참을 생각하더니 형인가? 이러는 거예요, 이분이.
음.
어.
음.
그럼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쭉 하는데 어릴 적에
네.
부모님의 이혼을 하셨는데 형은 엄마를 따라갔고
어.
자기는 아빠 밑에서 자라서 그리고 연락이 끊겨서 이제 지냈대요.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랬나 봐요. 그런데 딱 하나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만 들은 거야, 나중에.
막내가 없어서 얘기만.
제가 그랬죠. 네 형 그냥 교통사고로 죽은 거 아니야. 어, 형이 엄마 따라간 후에 새아빠가 생겼는데 그때부터 형의 이제 지옥이 시작이 된 거였던 거예요.
어.
아, 너무 안타까워.
어.
아.
새아빠의 무차별적인 그 막 폭력이 밥은커녕 이제 어떨 때는 이제 물도 안 주고 애를 막, 막 완전히 그 아동 학대, 예, 학대를 당한 거예요, 이 아이가.
음. 음.
그래서 이제 엄마라는 사람도 그냥 솔직히 모른 척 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.
얼마나 무서웠을까.
아우.
아.
근데 그 형이 어린 나이에 맞다 보니까 내가 이러다 죽겠다 싶었다라는 그 느낌이 막 와, 나한테.
음.
그래서 이 아이가 팬티바람으로 집을 도망쳐서 나가버린 거예요.
음.
나왔다가 그만 트럭이 치여 죽은 거야.
아우, 아우.
음. 아유, 딱하지.
하, 그렇게 세상을 떠난 거예요, 이 아이가. 동생은 그런 사실을 전혀 몰랐잖아요.
음.
그래서 이제 형은 지옥 같은 세월을 이제 지내다 보니까 얼마나 한이 되었겠어요. 그래서 형이 한 맺힌 귀신이 되어서 이제 조카가 이제 부정을 탄 사이에 이제 그 형아의 그 귀신이 이제 들어와 버린 거야.
네, 딱 들었구나.
음.
음.
음. 음.
형의 한을 풀고 이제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한다니까
음.
형이 그렇게 간 줄을 몰랐다면서
음.
목을 막 놓고 막 우는 거예요.
음. 음.
이제 얼른 이제 그래서 나를 잡고 천도제를 준비를 했죠. 제일 먼저 아들에게 어, 든 부정을 쳐냈고 아이의 옷 한 벌 참으로 좋은 걸로 신발이랑 한 켤레, 그리고 뭐 아이들의 이제 좋아할 만한 음식들 있잖아요. 뭐 과자도 놓고 사탕도 놓고 상을 차려갖고 천도제를 통해서 형을 좋은 곳으로 이제 보내줬어요.
음.
잘하셨다.
근데 그 이후에 남자에게 이제 연락이 왔어요. 한참 만에. 근데 아들이 건강해졌고 학교도 잘 다니고 다른 애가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래도 형이 좋은 곳으로 간 것 같다면서 감사의 인사를 하더라고요, 나한테. 그래서 굉장히 좀 뿌듯했답니다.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
형 귀신은 왜 동생이 아니라 그 동생의 아들에게 씌었던 걸까요?
그 아들이 교통사고의 현장을 이렇게 보면서 피부정을 탔다고 얘기했잖아요. 어, 심신이 미약해졌잖아, 아이가. 그러니까 그 틈을 타서 형이 이제 들어간 건데, 아이 몸으로 들어가면 나도 저런 대우를 받지 않을까? 얼마나 한이었겠어.
음.
음, 한 맺힌 것 때문에.
그렇기 때문에.
음.